올 구월 달부터 처음 접해가지고 생겼으니까 한 삼 개월 정도 되고요. 회원은 한 육백 명에서 칠백 명 정도.
네, 저희가 한 이 개월 됐죠? 네. 이 개월에 한 칠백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이제 종이 스탬프에서 전자 스탬프로 바꾼 거 아니에요. 네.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굉장히 신기한다는 거, 앞서간다 얘기를 하고 많이 그래서 어, 이 친구들이 젊은 친구들이 확실히 좋아하는구나. 종이 스탬프 가져가면 갖고 다니면은 막 지갑도, 지갑도 두툼해져야 되고 또 잊어버리면은 다시는 못 쓰는데 어, 휴대폰에 저장하니까 잊어버릴 일도 없고.
어디다가 뒀는지 잘 못 찾고 하는데 이거는 막바로 핸드폰에서 꺼내니까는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그리고 어우, 여기 되게 스마트하다 이래요. 앞서가는 카페 같은 제과점이 되고 싶었는데 이 스탬프팩토리 덕분에 그런 역할이 상당히 잘 됐던 것 같아서
스탬프 팩토리는 글쎄 신개념 같아요. 일종의. 처음 시도할 때 굉장히 좀 어렵고 힘들고 좀 생소하니까 좀 거부감도 오고 이럴 수 있는데 하면, 하면 좋잖아요. 하면 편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매출도 도움이 되고 홍-, 매장 홍보도 되고 일석이조인 것 같아서 제가 스스로 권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그분들도 이걸 하게 되면 아마 그런 홍보를 스스로 하지 않을까 싶으네요.
저 매장은 남들보다 앞서가네. 어우, 그러한 좋은 점이 있으니까 꼭 하셔서 그런 좋은 이미지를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.
앞서가는 제과점이 된 것 같아서 참 기분도 흥미롭고 재밌어요.
이 스탬프 팩토리는 괜찮은 것 같아요.